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강소라고 하고요. 우선은 저는 이번에 새롭게 방송을 시작하게 된 아주 따끈따끈한 병아리 유튜버고요. 우선은 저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과연 이 강소라는 유튜버는 뭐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캐릭터 유튜브고요. 캐릭터 유튜브다 보니까 캐릭터 관련 영상들이고요. 거의 캐릭터 그리기 강좌가 중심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또 그림만 그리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만들기라든지 제품 리뷰라든지 브이로그처럼 다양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이대로 가기에는 너무너무 아쉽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맛보기로 다음 영상 힌트 나갑니다. 짜잔! 바로 요즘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 짱인 인싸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신비 금비인데요. 동글동글한 얼굴과 쫑긋 솟아있는 뿔, 오동통한 몸을 가진 만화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 제가 잘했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